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1절 한번 다시금 눈으로 보시겠어요? 여러분, 1절 보시면 지금 현재 남유다 왕 히스기야의 이 상황이 굉장히 좋지 않은 상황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1절 눈으로 보시면 히스기야 왕이 듣고 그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두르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갔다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 이 의미가 하나하나 무엇인지 어떠한 의미인지 제대로 파악하지 않더라도요, 직관적으로 인생의 어떤 어려움과 환난을 겪었을 때 이러한 행위를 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통 옷을 찢고 그리고 굵은 베를 두른다라고 할 때는요, 자신을 낮추고 애통하고 슬퍼할 때 하는 일인데요, 히스기야의 상황이 지금 어떠하다? 그렇게 애통하고 슬퍼하며 자신을 낮출 수밖에 없는 상황이 지금 히스기야가 당면한 상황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현재 히스기야의 이 상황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어디? 앗수르가요, 이번에는 남유다로 쳐들어왔기 때문입니다. 18장 13절 앞장에 있는 13절의 내용부터 사실은 이 18장부터 이어지는 내용인데, 간단하게 이 앞장에 어떤 사건이 있었는지 살펴보시면 18장 13절 보십시오. 18장 13절 보시면 이렇습니다. 히스기야 왕 제14년에 앗수르의 왕 산헤립이 올라와서 유다 모든 견고한 성읍들을 쳐서 점령하매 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상황이 어떻습니까? 북이스라엘과 마찬가지로요, 남유다 역시도 언젠가 당장에 멸망할지도 모른다라는 두려움에 휩싸여 있는 상황이 바로 히스기야의 상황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이렇게 히스기야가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두른 데에는요, 여러분, 그만큼 상황이 좋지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히스기야가 할 수 있는 건 다 했거든요. 여러분, 18장 15절과 16절 보시면요, 히스기야가 어떤 일까지 하느냐 하냐면 여호와의 성전과 자신의 궁궐에 썼던 모든 은과 금을 긁어다가 산헤립에게 갖다 바칩니다. 앗수르 왕에게 갖다 바치는 거예요. 보통 이 정도 하면은 앗수르 왕, 보통 이 정도 하면은 힘 있는 나라가 그거 딱 바꿔서 얘네들 태도가 보니까 앞으로 우리에게 조공 바치면서 잘 관리하면 되겠다, 이 정도로 끝날 일인데, 여러분, 앗수르가 진격을 멈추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당시에 외교관으로 볼 수 있는 랍사게, 여러분, 랍사게는 이름이 아니라 앗수르에 있는 외교관이라는 직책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그 직책을 맡은 사람을 보내는 거예요. 그 보내다가 뭐라고 합니까? 남유다가 두려워할 법한 그 말들을 앗수르 왕이 이렇게 말씀하시니라 하면서 계속해서 그 말을 전달하며 남유다를 불안에 떨게 만드는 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내용이더라는 것입니다.
랍사게가 어떤 말을 했는지 18장 28절부터 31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한번 편안하게 들어보십시오. 랍사게가 일어서서 유다말로 크게 소리질러 불러 이르되 너희는 대왕 앗수르 왕의 말씀을 들으라. 그죠? 앗수르 왕의 말을 들으라 라고 말하죠. 왕의 말씀이 이런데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속지 말라. 그가 너희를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내지 못하리라. 또한 히스기야가 너희에게 여호와를 의뢰하라 하는데 그 말도 무엇하라? 듣지 말아라. 신뢰하지 말아라. 여호와께서 반드시 우리를 건지실지라 라고 하더라도 아니, 앗수르 왕의 손에 반드시 너희가 함락되게 될 거야 라고 합니다. 여러분, 랍사게는요 외교관과 같은 직책이에요. 그 랍사게가 나와서 이제 외교 전략을 펴는데 그게 무엇입니까? 말로써 두려움과 공포로 몰아세우는 것입니다. 그 말의 요지는요, 우리가 간략하게 살펴본 것처럼요, 히스기야를 믿지 말고 누구도 믿지 말아라? 하나님도 믿지 말아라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돌아서서 누구의 말을 들어라? 앗수르 왕의 말을 듣고 그 말을 따른다면 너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은 어떻게 된다? 보장받을 수 있을 거야 라는 게 랍사게를 통해 앗수르가 남유다에게 듣게 하는 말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남유다를 포위해서 앗수르 왕의 말을 듣게 하려는 그 상황, 여러분 그 상황, 히스기야가 은과 금까지 다 긁어줬는데도 이 일이 멈추지 않는 그 상황, 그 상황이 어떤 상황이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1절부터의 배경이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배경을 가지고서요, 우리 1절 한 번만 다시 읽어보실까요? 히스기야 왕이 시작. 히스기야 왕이 듣고 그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두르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여러분 지금 남유다에서 랍사게의 입에서 나오는 말보다 더 센 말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상황이 이해가 되십니까? 랍사게의 입을 통해서 나가는 그 말보다 더 큰 권위를 갖는 말이 지금 남유다의 상황 속에서 없다라는 것입니다. 앗수르 왕이 남유다에게 하는 말보다 지금 더 강력한 말은 없습니다. 히스기야가 옷을 찢을 수밖에 없고 배를 두르게 만들 만큼 강력한 말이 바로 랍사게를 통해 전달되는 앗수르 왕의 말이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말은요 힘을 갖습니다. 그죠? 여러분, 저에게 7살, 4살 아들 둘이 있는데 말 잘 듣겠습니까? 안 듣겠습니까? 정말 안 듣습니다. 우리 두 아들들 효도하십시오. <laughs> 여러분, 농담입니다. 예, 다 성인이시니까. <laughs> 여러분, 근데 그럼에도 이 말에 힘이 있습니다. 말을 아무리 안 들어도 저 멀리 갔을 때 첫째 아이 이름이 진유인데 권진유, 진유야 이렇게 부르면, 권진유 부르면 뒤돌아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말에는요, 여러분, 사람을 움직이게 하는, 사람으로 어떤 감정을 갖게 하는 힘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힘을 가진 사람의 말일수록 그 말은요, 사람을 통제하고 사람을 따르도록 만듭니다. 권력자들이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그래서 내 말 듣게 만드는 거죠. 내 말 듣게 만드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한 의미에서 지금 앗수르 왕이 말을 합니다. 남유다를 향해 말을 하는데 그 말을 듣지 않을 사람이 있다 없다? 없다라는 게 오늘 본문의 상황인 거죠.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 1절 보니까 히스기야가 그런 상황에서 조금 다른 선택을 하더라는 거예요. 어떤 선택합니까? 모두가 다 앗수르 왕의 말을 들어야 하고 모두가 다 앗수르 왕의 말 앞에서 꼼짝 못할 때 히스기야가 어떤 선택합니까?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가더라 라는 이 선택을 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선택이 굉장히 중요한 선택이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지금 히스기야가요, 앗수르 왕의 말이 아니라 누구의 말을 들으러 들어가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러 들어가는 행위였기, 그 선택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금 다른 사람은 몰라도요, 히스기야에게만큼은 앗수르 왕의 말보다 하나님의 말이 더 강력한 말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이 태도였다라는 거죠. 히스기야에게 권력과 힘을 가진 이는 앗수르 왕이 아니라 지금 누구이시다? 하나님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우리가 쭉 읽기는 했지만 아마 내용 파악이 잘 안 되셨을 수도 있는데, 여러분 사실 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전체적인 흐름이 어떻게 돌아가나 진행되느냐 하냐면 말이 오고 갑니다. 앗수르 왕의 말이 한번 <laughs> 오고 가면 이사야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오고 가고 말과 말을 계속 주고받는 상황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라는 것입니다. 4절을 보십시오. 랍사게를 통해 앗수르 왕의 한 말이 등장하고 있어요. 6절을 또 이어보십시오. 이사야를 통해 하나님께서 남유다에게 히스기야에게 하시는 말씀이 또 등장합니다. 이렇게 남유다 백성과 히스기야는요, 계속해서 앗수르 왕의 말과 하나님 말 사이에 무엇을 선택해야 하는지, 와, 이렇게 그 사이에 끼어서 무엇을 선택해야 되는지 그 장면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내용이 됩니다. 여러분, 이런 본문에 드러나고 있는 이 말들의 전쟁 있잖아요. 하나님의 말과 앗수르 왕의 말. 이 말들의 전쟁은요, 사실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의 삶과 굉장히 흡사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시대에 한번 곰곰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시대도요, 정말 말들이 넘쳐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 하루 살아내실 때 어떤 말들 들으셨습니까? 뭐 좋은 말, 나쁜 말 다 생각 한번 해보십시오. 여러분, 정말 말들이 넘쳐나는 시대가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대학생들, 대학 가는 수험생들에게 이런 말 나오겠죠. 너 대학 이번에 수능 보냐? 뭐 이런 얘기도 나올 수 있겠고, 여러분 직장 준비하는 사람에게 너 이번에 취업했니 안 했니? 뭐 이런 말들이 나올 수도 있겠고, 여러분 어느 정도 노후를 준비해야 되는 때가 됐을 때는 너 노후 대책은 있는 거냐? 뭐 이런 말들. 여러분, 말이라는 것들 굉장히 넘쳐난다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이런 주제가 아니더라도요, 수많은 말들이 우리의 인생 사이에 오고 간다라는 것을 우리가 공감하실 수 있고 동의하실 것입니다. 말들이 넘쳐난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문제가 있어요. 문제가 무엇이냐면 이 넘쳐나는 이 말들이요, 대놓고 하나님을 비방하는 말들은 없을지라도 이 말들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가 그 말들을 계속 들으면서 어떠한 일들이 벌어집니까?
하나님을 점차 의심하고 신뢰하지 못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더라라는 것이죠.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여러분, 노후 대책 있냐? 너 노후 준비됐어? 이 말 딱 들었다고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그랬을 때 물론 난 잘 돼 있어 <laughs> 이런 사람도 있겠지만 잘 돼 있지 않는 분들이 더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때 우리 마음 분명 불안해집니다. 이 말 들었을 때 노후 대책이 잘 되어 있지 않는 우리 생각해 보면 분명 우리 마음 불안해질 것입니다. 그럼 한번 그 불안 보자고요. 여러분, 그 불안 보자고요. 여러분, 왜 우리 마음 왜 불안한 겁니까? 왜 그 말 한마디에 우리 마음이 불안한 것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알 수 있는 한 가지는요, 우리의 깊은 근저에 일어나는 그 불안의 근저를 살펴볼 때 우리 마음 가운데 일어나는 그 일 한 가지, 분명한 한 가지는 무엇이냐 하냐면 하나님에 대한 의심이죠. 어떤 의심입니까? 하나님은 내 노후에 관심이 없을지도 몰라 라는 그 의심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불안을 한번 깊숙이 살펴보십시오. 그 불안 한복판에는요, 하나님에 대한 의심으로부터 비롯된 불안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게 우리가 한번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대목이 되더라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살면서 듣는 여러 말들을 가만히 볼 때요, 하나님을 의심하게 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서서 그 하나님이 아닌 이 말들을 따라가야만 할 것만 같은, 또는 어쩌면 이미 따르고 있는, 그러니까 그 말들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돌아서서 자신들을 따르게 만드는 그런 일들이 우리의 일상 가운데 이렇게 일어난다라는 거죠. 이는 마치 앗수르 왕의 말에 사로잡혀서 앗수르 왕의 말을 들어야 우리는 살지도 몰라라는 남유다 백성들의 마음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우리 히스기야 한번 보자고요. 그죠? 이 히스기야의 선택을 다시 한번 더 주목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 넘쳐나는 말들이 우리를 불안하게 만들 때 우리가 찾아가야 하는 것, 찾아가야 할 분, 그리고 우리가 들어야 할 말. 여러분, 그분 누구의 말입니까? 하나님이죠. 찾아가야 할 이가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찾아가서 하나님의 말을 들어야 하는 게 우리의 선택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히스기야가 어떤 말을 듣고 결국에 살아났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의 스토리의 결론은요, 결국에는 산헤립이 죽습니다. 앗수르 왕이 죽습니다. 그리고 히스기야가 살아요. 여러분, 이 히스기야가 어떤 말을 듣고 이 상황 속에서 살아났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말을 듣고 그 자신의 옷을 찢으며 배를 두를 수밖에 없었던 상황에서 벗어났는지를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히스기야를 살린 말이 무엇입니까? 여러 불안한 말들, 히스기야를 곤란하게 했던 수많은 말들 사이에서 히스기야를 살렸던 말이 누구의 말입니까? 하나님의 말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히스기야가 살아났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장면에서 우리가 좀 하나 교훈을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 말씀은요, 우리를 살리는 말씀이에요. 우리의 모든 불안으로부터 건져내는 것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히브리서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히브리서 4장 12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 라고 말이죠. 여러분, 지금 히브리서 기자가 뭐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하고 있다? 살아서 역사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이는 단순히 말씀이 살아있다, 뭐 이 정도 이런 이야기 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영향력을 주는 수많은 말들이 있지만 그 말들 가운데 우리를 살리고 살아내게 하는 그 말은 유일하게 누구의 말이다? 하나님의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말씀이 살아있기 때문에요, 그 말씀이 수많은 말들 사이로 불안에 떠는 우리를 건져내고 살리게 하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은 살아있기 때문에요, 잘못된 길로 우리가 걸어갈 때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는 말씀이 되는 것이고, 그 말씀은 살아있기 때문에 낙심한 우리의 마음을 다시금 일으켜 세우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실제로 히스기야가 앗수르 왕의 말로 인해서 낙심했을 때 그를 살린 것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저녁에요, 우리가 다른 말에, 다른 수많은 넘쳐나는 그 말들에 귀 기울인 건 아니라, 너 노후 대책 됐어? 여러분, 이 말에 귀 기울이는 것 아니라, 너 직장 괜찮아? 너 그 직장이 너를 그 직장에서 좀 뭐 벌이가 괜찮아? 그걸로 되겠어? 충분하겠어? 너 집은 있냐? 뭐 여러분, 이런 말들에, 이 넘쳐나는 이런 말들에 우리의 인생을 거기에 맡겨들어서 그 말들 사이로 우리의 인생을 불안에 떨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삶이 우리의 삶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기도하는 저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를 어떻게 실천할지 조금 더 단순하고 분명하게 조금 더 말씀드리자면, 여러분, 성경 읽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아마도 이 자리에 저보다 분명 성경 많이 읽으실 분들이 계시리라 <laughs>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과거에 많이 읽은 것으로 성경을 많이 읽었다 이렇게 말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는다라는 것은요, 현재의 사건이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정말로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와 같이 만약 우리의 삶이 말씀을 읽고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면요, 여러분, 우리는 분명 그냥 그냥 이 회색지대에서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요, 분명 우리는 앗수르 왕의 말, 이 시대의 앗수르 왕의 말에 귀를 기울이며 살아가는 삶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비교하는 말이 있습니다. 경쟁하는 말이 있어요. 낙심케 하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를 정죄하는 말들이 있을 거예요. 판단하는 말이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수많은 말들이요, 우리를 유혹하고 괴롭힐 것입니다. 여러분, 이로부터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이 말들 사이로 바른 길을 걷는 유일한 길은요, 성경을 읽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것, 여러분 성경을 읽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한 가지만 더 살피고 마치면 좋겠는데요. 오늘 우리가 계속해서 살핀 것처럼 히스기야가 앗수르 왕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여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잖아요. 그러면 우리에게 얻는 유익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요, 아시겠지만 성경은 단순히 규율과 법칙을 나열한 도덕책 같은 것들이 아닙니다. 여러분, 성경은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계시하시는, 나타내시는 여러분 유일한 자기 계시의 이 확증, 이 내용입니다. 때문에 여러분, 성경을 읽을 때 우리가 관심을 두며 우리가 어떤 포커스를 두고 읽어야 하느냐 하냐면, 여러분, 하나님 그분 자신입니다. 여러분, 정말로요, 성경을 읽어 내려가실 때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하나님 그 자신의 관심을 두고 읽어 내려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요. 여러분, 오늘 히스기야가 하나님 말씀에 전에 들어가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였을 때 그가 알게 된 하나님은요, 이러한 분이셨어요. 31절 같이 읽어보실까요? 31절입니다. 남은 자는, 시작. 남은 자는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피하는 자는 시온 산에서부터 나오리니 여호와의 열심이 이 일을 이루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여러분, 31절은요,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해 히스기야에게 약속하시는 말씀입니다. 그 약속은요, 내가 반드시 너희 남유다를 지킬 것인데 너희의 실력과 열심으로 너희가 지켜지는 게 아니라 나의 실력과 나의 열심으로 너희 남유다를 내가 지킬 거야 라는 말씀이 31절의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히스기야가 때문에 이 말씀 통해서 알게 되는 것, 분명한 것 한 가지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요, 자신과 남유다의 인생 가운데, 삶 가운데 더 큰 열심을 가지고 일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 열심으로요, 내 인생이 꾸려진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말들 가만 보시면요, 네가 열심히 해야 너가 복받아입니다. 여러분, 모두 다 그렇지 않습니까? 너가 열심히 하지 않는데 어떻게 네가 복받을 수가 있는 거야? 너가 열심히 하지 않는데 왜 너의 인생이 잘 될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너의 열심이 너의 인생을 보장해 준다라는 게 여러분 이 세상에 넘쳐나는 말들의 핵심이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요, 우리의 삶은요, 우리의 열심만으로 절대로 완전해질 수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열심이 절대로 우리의 삶을 지켜낼 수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여러분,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열심이 우리의 인생을 절대로 지킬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는 단순히 열심이 부족했다, 우리의 열심이 부족했다거나 우리의 열심이 부족하지 않았다, 여러분, 이렇게 말할 수가 없는 일입니다. 아무리 내 인생에 나의 최선을 다하고 100%의 열심을 쏟아놓는다 할지라도요, 완전함에 이를 수 없는 게 우리의 삶이다 라는 것이죠. 그러한 우리의 삶에 여러분, 자신의 완전한 열심을 가지고 일하시는 분이 계시다고요. 그분이 누구이십니까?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때문에 여러분, 우리의 삶은요, 우리가 얼마나 열심히 살았느냐로 증명되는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에 어떠한 진심과 어떠한 열심을 가지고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가신지를 알 때 비로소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어떠한 삶을 살고 있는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보다도요, 우리가 우리의 인생에 대한 하나님의 진심과 열심을 부정할 수 없이 분명하게 확인할 수 있는 대목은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어떤 종교에서, 세상의 어떤 종교에서 신이 사람이 되어 사람의 못난 형편에 함께 참여했다라고 말하는 종교가 있습니까? 여러분, 세상 어떤 종교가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까? 너가 더 열심을 들여 신의 수준에 가까워지라고 말하지, 어떤 바보 같은 신이 그 못난 인간과 같이 되어 인간의 형편에 함께 되었다라고 말하는 종교가 어디 있느냐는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일은요, 하나님의 진심과 열심이 어떠했는지를 우리가 어떠한 것인지를 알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자녀가요, 부모의 사랑을 알게 될 때는요, 자녀에 대한 부모의 열심을 알게 될 때입니다. 네, 뭐 자녀도 동의 안 하는 것 같고 <laughs> 부모도 동의 안 하시는 것 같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자녀로서요. 저는 그래요. 여러분, 제가 자녀로서요, 부모님의 사랑을 알게 되었던 때는요, 저의 인생에 부모님이 가지신 그 진심과 열심이 무엇이었는지를 알게 되는 그때였습니다. 여러분, 오래 산 건 아니지만요, 살다 보니까 제 자신도 제 자신이 너무나 바보 같을 때가 있거든요. 근데 부모님이 저에 대한 사랑을 거두지 않으시는 모습을 보면서 부모님이 나에 대한 사랑이 이러한 사랑이구나를 깨닫게 된 경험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 부모님의 열심을 통해 자녀가 무엇을 깨닫습니까? 자신에 대한 희생과 헌신, 그리고 그 인내와 오래 참음이 무엇인지, 어떠한 것인지를 알게 됩니다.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것이냐 하냐면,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열심이 어떠한지를 배우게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그 열심은요, 우리에 대한 성실하심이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과 은혜이며 오래 참음과 긍휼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하나님의 열심 안에 우리의 인생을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우리가 마주한 무수한 상황들, 그리고 수많은 그 말들 사이로요, 그러한 앗수르의 말이 아니라, 앗수르 왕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며 우리의 인생 한 걸음 한 걸음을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